오늘 소나기가 오면서 일부 남부지방의 폭염특보가 약화됐지만 무더위와 열대야는 계속되겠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33도 안팎까지 올라 무덥겠고 불쾌지수와 자외선 지수도 높겠는데요. 계속되는 무더위와 열대야 속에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소나기 소식입니다. 내일 오후 중부 내륙과 남부지방으로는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오겠고 전남 서해안으로는 내일 새벽에도 소나기가 오겠습니다. 여름철 소나기는 국지적으로 짧은 시간에 매우 강하게 내려 산악과 계곡에서는 갑자기 물이 불어날 수 있습니다. 피해가 없도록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50mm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곳곳으로 벼락을 동반한 강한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경기 북부와 경남 지방으로 강한 소나기가 오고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전국에 구름 많겠지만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일부 해안과 내륙에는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 서울은 25도, 전주도 25도로 전국이 25도 안팎으로 아침 기온치곤 높게 시작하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이 33도, 대구 32도가 예상됩니다. 모레 아침 기온 서울은 25도, 대전 24도가 예상되고 낮 기온은 서울이 34도, 대전 33도가 예상됩니다. 내일까지 전해상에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하겠고 당분간 서해상과 동해상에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다가오는 한 주 동안 대기 불안정으로 소나기가 오는 날이 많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